안녕하세요 여러분, 용닥터입니다. 오늘은 미녹시딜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릴 건데요. 이 미녹시딜은 남자든 여자든 굉장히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고 가성비가 제일 좋은 탈모 치료제 중에 하나라서 저는 항상 이 미녹시딜은 꼭 사용해야 된다고 강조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그리고 실제로 진료를 보면서 많이 들었던 질문들이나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 포인트들, 노하우들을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테니까 뒷부분까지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주제는 정확한 사용법을 알고 사용하자인데요. 어, 이 미녹시딜은 탈모약과는 다르게 중단을 하면 좀 드라마틱하게 탈모가 다시 진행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머리털을 포기하기 전까지는 달고 살아야 된다는 걸 저는 항상 강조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그만큼 정확한 용량에 정확한 사용법을 알고 계셔야 돼요. 남자는 오 퍼센트, 여자는 삼 퍼센트 기준으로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하루 두 번 대충 열두 시간 간격으로 바르는 게 포인트고요. 여자분들이 만약에 오 퍼센트를 사용하겠다 하면 하루에 한 번만 일정한 시간대에 바르시면 돼요. 어차피 효과는 똑같으니까 하루에 한 번 오 퍼센트를 사용하는 게 좋지 않을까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사용 방법인데요. 머리카락에 잘 묻지 않게 이렇게 머리를 갈라서 두피에 찍어 발라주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피에다가 일정한 간격을 두고 꾹꾹 발라주고요. 액션 같은 경우는 스포이드로 이렇게 짜서 바르는 경우가 많은데, 많이 바른다고 효과가 더 좋아지는 건 아니니까 떡칠하지 마시고, 한번 바를 때 남자는 최대 일 밀리리터, 여자는 최대 영 점 오 밀리리터 이거 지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폼 타입 같은 경우는 이렇게 뚜껑에 짜서 바르는 경우가 많은데 뚜껑의 반 정도를 넘지 않아야 되고요. 여자는 뚜껑 반의 반을 넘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는 방법이랑 양 조절에도 유의할 필요가 있다. 두 번째 큰 주제는 액체형보다 폼 타입을 사용하자 입니다. 탈모에 조예가 좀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마 다들 폼 타입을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실제로 진료를 보다 보면 어, 액체형 미녹시딜을 사용하다가 어, 떡이 많이 지고 뭐 두피에 트러블이 좀 심하게 일어나서 미녹시딜에 마음의 벽을 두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미녹시딜을 아예 중단을 하고 사용을 안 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봤는데, 어, 액체형이랑은 다르게 이 폼 타입은 점성이 거의 없어서 떡지는 게 없고요. 그리고 두피 트러블도 액체형보다는 훨씬 덜하니까 폼 타입으로 꾸준히 발라보시는 게 어떨까. 저는 이렇게 로게인폼을 바르고 있거든요. 저도 두피염으로 오랜 기간 고생을 하고 있고 지금도 관리를 하고 있는데, 웬만한 두피염이 있을 때는 그냥 어, 크게 문제없이 사용할 만큼 자극감이나 끈적임이 거의 없어요. 자, 이런 폼 타입을 발랐는데도 같은 증상이 지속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한 오 일에서 일주일 정도는 휴약, 아예 중단을 하시고요. 다시 발라보세요. 다시 발랐는데도 만약에 같은 증상이 지속이 된다. 이 미녹시딜 자체가 그냥 안 맞는 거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다음 세 번째 주제예요. 그래서 세 번째 주제는 이런 분들은 미녹시딜을 바르지 말고 먹으세요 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범위가 넓고 확산형으로 빠지는 분들은 먹는 것부터 시작하시는 게 더 이득인 경우가 많아요. 탈모 범위가 넓은 분들이 그 첫 번째 대상이 되고요. 나는 도저히 하루에 두 번 아침 저녁으로 바르는 게 번거롭고 어렵더라, 잘 안 되더라, 이런 분들한테는 또 먹는 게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죠. 탈모 범위가 넓으면 넓을수록 꾸준히 발라주는 게 쉽지 않은데, 그래서 이 두 가지 특징을 가진 분들은 특히 더 먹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대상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뭘 발라도 계속 두피 트러블이 생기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두 번째 대상이 되고, 그리고 세 번째는요, 어, 바르는 미녹시딜로도 충분히 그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 때, 효과가 불만족스러울 때 먹는 미녹시딜로 한번 교체를 한번 해볼 수 있어요. 먹는 미녹시딜에 대한 효과나 안정성에 대한 데이터가 점점 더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 데이터들을 보면 다 하나같이 먹는 게 바르는 것보다 더 환자분들의 효과나 만족도가 높게 나타났어요. 공격적으로 빨리 효과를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먹는 플랜을 짜드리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주제는 쉐딩 현상의 시작과 그 지속 기간입니다. 미녹시딜이 정상적으로 작용하는 과정에서 힘이 없이 그냥 매달려만 있던 모발들을 한번 떠나보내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탈모량이 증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도 많이들 포기를 하시는데, 일단 정상적이라는 과정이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되고, 너무 처음부터 많이 바르기보다는 점점 양을 늘려가야 돼요. 그래서 쉐딩이 눈에 띄게 오는 사람도 있고 안 오는 사람도 있는데, 짧으면 일 주, 길면 삼 주에서 보통 이 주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다섯 번째 주제는 M자에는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기대치를 좀 낮추시고요. 대신에 모발 이식을 일찍부터 시작하는 게 낫다 입니다. 탈모약이든 미녹시딜이든 M자보다는 정수리에 훨씬 더 효과가 좋고 만족도도 높아요. M자에는 원래 그렇게 드라마틱한 효과가 없는 거니까 너무 많이 바르지 마시고 일찍부터 모발 이식을 하는 게 훨씬 더 만족도가 높아요, M자는. 저도 이마 축소술을 했고요. 제 주변에 많은 분들이 M자를 커버하기 위해서 모발 이식을 하셨는데 다들 하나같이 하는 말이 아, 조금 더 일찍 할걸, 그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잘 고려하셔서 치료 플랜을 가져가시고요. 마지막 여섯 번째 주제는 어차피 우리가 이 미녹시딜을 장기간 사용할 거니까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두면 좋겠죠. 용닥터 채널을 보셨다면 이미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미녹시딜 로게인폼은 큐텐에서 구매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었어요. 근데 요즘은 환율도 많이 올라서 큐텐에서 사는 게 그렇게 저렴하게 느껴지지 않고요. 오히려 국내 제약회사에서 저렴하게 또 이런 것들을 많이 내놓고 있기 때문에 국내 성지급 저렴한 약국에서 구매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구매 트렌드나 대세가 많이 바뀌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핀페시아를 이 년을 복용을 했고 로게인폼도 항상 큐텐을 통해서 해외 직구로 구매를 해왔는데, 요즘은 탈모약도 어, 성지급 국내에서 항상 구매를 하고, 로게인폼도 비대면 어플이나 성지급 약국들에서 배송을 받아서 어, 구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해외 직구랑 국내에서 구매하는 그 가격 차이가 거의 어, 메리트가 크게 느껴지지 않고요. 배송 기간도 국내에서 사는 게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해외 직구를 이용할 필요가 없다. 그래서 뭐 먹는 미녹시딜은 한 알에 한 백이십 원에서 백오십 원 정도 하니까 뭐 한 달이면 오천 원도 안 되는 돈으로 한 달 먹을 수 있고요. 탈모약도 구천팔백 원, 만 원대 초반으로 구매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좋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들이 있구나. 잘 숙지하시고 행동으로 옮기시면 경제적으로 잘 탈모 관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제가 크게 여섯 가지 주제로 말씀을 드렸는데 뭐 아는 내용도 있고 처음 접하는 내용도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필요하신 내용 잘 숙지하셔서 탈모 관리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